안녕하세요. 해외 시선은 세계인들의 소식과 반응을 알려드립니다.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 한국과는 대화의 의지가 없다면서 정상회담을 피했는데 도쿄올림픽을 얼마 남기지 않은 상태에서 각국의 정상들의 지지를 받아야 하는 상황에 정상회담을 약속하며 대화의 제스처를 취했다면 한국 측에서 올림픽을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면서 도쿄올림픽이 가장 필요한 해외의 지지를 더 끌어낼 수 있는 상황을 벌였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임기가 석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선거 승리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했을 뿐이지 정말로 원하고 있는 것은 문재인 대통령과의 한일 정상회담이라는 것이 발각되어서 일본 정권과 자민당을 지지하는 세력들에게 완전 역풍을 맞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 같은 소식은 일본 교도통신의 기사로 일본 정부가 도쿄올림픽에 맞춰서 문재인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하는 것을 상정하고 한국과 사전협의에 착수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스가 총리 입장에서는 당내 지지 기반인 보수표를 생각하면 한일 관계 개선 노력이 득보다 실이라는 판단 때문에 G7 정상회의에서도 일부러 문 대통령을 피했다는 분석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대외적으로는 한국을 멀리하며 정치 기반이 되는 세력들의 표를 모으면서 뒤로는 한국과의 회담을 누구보다도 원하는 모습이라며 스가의 G7 때의 행동을 비판했습니다. G7에서 한일 정상회담이 성사되었다면 문재인 대통령의 도쿄올림픽 참석이 확정되었을 가능성이 있었겠지만 스가 총리와 일본 정부 측에서는 간단한 인사만 나누고 양 정상들 간의 대화를 피했기 때문에 이를 복잡하고 어렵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현재 도쿄올림픽에는 문화체육부 장관이 참석하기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요. 도쿄올림픽이 가지는 상징성과 성과가 지지받지 못하는 느낌을 줄 수 있으며 미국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은 오지 않고 그의 영부인이 방문하기로 되어 있다며 바이든 대통령은 나이가 많아서 감염의 위험도가 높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현재 일본의 팬데믹에 대한 방역이나 처리에 문제가 있는 것이 간접적으로 나타나서 일본 내에서 팬데믹을 우려해서 올림픽을 반대하는 세력들이 더욱 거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일본 정부의 비밀스러운 작업이 보도되면서 일본의 상황이 알려지게 되자 체면을 구겨버린 일본인들이 창피하다거나 한국은 보이콧해서 오지 말라고 하는 의견 또는 빨리 대화를 해서 도움 요청하라는 등의 여러 가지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현재 상황에서 가장 급한 것은 팬데믹에 대한 강력하고 치밀한 방역체계와 그것의 기초가 되는 자가격리자를 추적할 디지털 기반의 시스템일 것입니다. 일전에 소개시켜드린 영상에서처럼 일본의 방역이 구멍이 뚫려서 하루에 해외에서 입국한 4천여 명의 격리자들이 시스템을 이탈하여 행방불명이라고 하며 이런 문제를 바로 잡기 위해 한국의 시스템을 도입하라는 커뮤니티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 일본에도 변이 바이러스가 급격히 퍼지며 도쿄에서는 다시금 비상선언을 예고했고 한국에서 생산하고 있는 변이 바이러스 전용 검사 키트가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각에서 일본의 통역 봉사자가 너무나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해외에서 온 올림픽 관계자들과의 소통에서 문제가 될 수도 있어서 한국 통역사까지 원한다는 이야기가 나와 총체적 난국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부분에서 올림픽에 가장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한국이라는 판단이 나와서 그런지 한일 관계의 개선을 위해서 정상회담을 상정하면서 일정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지금 일본은 공항이나 의료 관계자들 그리고 지자체의 관료들과 일원까지 나서 모두 올림픽을 반대하고 있는 상황이라 정말 취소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까지 들 정도인데 이렇게 일본 정부의 애타는 마음을 알게 된 일본인들 반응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일본의 러브콜이 심상치 않다.
앞으로 약속이 파기된다는 알리바이용 기사가 나오겠지. G7에서 그렇게 외면하면서 아닌 척 했는데 이제 와서 회담을 원하는 게 맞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으니까.
보이콧한다는 도쿄올림픽에 왜 자꾸 오려고 하는 거야? 일본을 좀 도와주면서 독도를 달라고 하거나 화이트리스트로 복귀를 원하면 곤란하다. 한국과는 엮이지 않는 게 좋아.
넷 우익들이 지지하는 올림픽을 성공적으로 열려면 가장 가까운 나라인 한국의 지지와 도움이 필요해. 바로 옆 나라에서 보이콧한다면 해외에서 어떻게 보겠냐?
스가에게 배신감을 느꼈어.
내 우익들이 요실금하는 뉴스네. 우익들의 수장이 한국에게 빌고 있는 모습이라니. 한국에서는 아직 확정하지 않았는데 일본은 상점. 생일 파티를 성대하게 열었는데 아무도 안 오면 너무 불쌍하잖아.
일본이 변이 바이러스 천지가 되어가고 있어. 얼마 전 유튜버들이 마스크도 안 쓰고 길거리에서 술 마시고 방류하면서 노는 거 봤잖아. 일본의 방역으로는 더 이상 팬데믹을 못 막기 때문에 한국의 방식이 꼭 필요하니까 대화를 하는 거야.
평창 때는 아베가 직접 한국에 가서 정상회담을 했어. 이건 이웃국가라면 당연히 치러야 할 절차다. 오히려 G7에서 회피한 스가의 행동이 잘못된 거야.
확실히 한 번쯤 한일 관계를 정리할 필요는 있어. 아베 때 말도 안 되게 강하게 나갔다가 지금까지 일본이 충분히 도움받을 수 있는 상황까지 버렸다.
선거 때문에 조용조용 진행하던 게 발각됐네. 스가 총리가 너무 불쌍하고 웃기잖아, 이거. 그래도 나라를 위한 행동을 하고 있다고 봐야 하나?
지금 한국은 백신이 부족해서 교차 접종한다는데 일본의 백신을 빼앗으려고 오는 것일지도 몰라. 억울하지만 한국이 팬데믹 방역은 확실히 잘하지만 백신 쪽에서는 후진국 수준이야.
지금 도쿄올림픽의 취지는 세계의 모든 변이 바이러스를 모아서 가장 강력하고 끔찍한 바이러스를 만드는 실험실이라고 보면 된다. 중국이 씨를 뿌리고 일본이 꽃을 피우는 거지. 아버지와 아들의 합작이다.
문재인 대통령은 외교의 달인이다. 이번 G7에서 스가와는 차원이 다른 성과를 보여줬었잖아. 스가가 G7에서 문재인 대통령과의 자리를 피한 것은 각국 정상 앞에서 문재인에게 휘둘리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서였겠지.
미국에서도 영부인이 오는 마당에 옆나라 대통령이 오지 않으면 아무 볼품 없으니까 문 대통령이 꼭 올림픽에 오기를 원하고 있을 거다.
이런 일이 발각되었다니 선거에서 질지도 몰라.
한국과 잘 이야기할 분위기를 만들면 올림픽 특수로 한국의 의료진을 어떻게 받아서 일본의 팬데믹 위기를 조금 이겨낼 수 있을지 몰라. 일본은 지금 확진자 수가 너무 많아서 곧 의료 붕괴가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너무 모양 빠지는 일이잖아. 일본 정부라면 국민을 속이고 농락하는데 달인이니까 아마 진짜로 뒤에서는 한국과 대화하려고 했을 거야. 무슨 대화를 하려고 하는지 궁금하긴 하다.
변이 바이러스용 검사 키트를 한국에서 협조받지 않으면 곤란한 상황이라는 말도 있어. 평소라면 나도 한국과 엮이는 것을 강하게 반대하겠지만 지금은 올림픽이라는 특수 상황 앞에 있다. 더 이상 팬데믹이 퍼지면 일본은 끝장이고 세계도 끝이야.
문재인 대통령이 오는 건 독도를 빼앗기 위함일 거야. 지금 한국이 세계 여러 곳에서 독도가 한국 땅이라는 증거를 수집하고 있어. 얼마 전 스페인도 그렇고. 거기에 스가의 외교 실력이라면 100% 빼앗긴다. 정상회담이 열리지 않게 막아야 해.
만약 지금의 총리가 아베였다면 그래도 기대했을 텐데 지금 대머리 총리는 도무지 외교에 대해서 믿음이 없어. 정상회담 때만이라도 아베를 복귀시킬 수 없냐. 그렇지 않으면 전부 한국이 원하는 대로 될 것 같아.
왜 정부는 항상 치밀하지 못한 건지 너무 분하다. 관방장관도 계속 말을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 고노다로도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고 이러니 아베가 돌아와야 한다는 소리가 나오지. 일본은 그냥 끝났다고 봐야 된다.
일본의 접종 속도는 엄청 빠르기 때문에 일본은 슬슬 괜찮을지도 모른다고 방심하는데 해외 입국자들을 똑바로 추적하지 않으면 변이 바이러스가 폭발하고 말 거야. 한국의 추적 시스템이 필요한 이유다.
너희들 스가를 계속 욕하고 있는데 어차피 정상회담에서 성사될 약속들은 전혀 지켜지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한국이 그때 가서 왜 약속을 안 지키냐고 말하면 한국이 그랬던 걸 따라한다고 하면 되니까.
아무도 부르는 사람이 없는데도 계속 일본을 오고 싶어서 안달이 났구나. 그만큼 지금의 일본이 만만해 보인다는 거겠지.
교도통신의 기사라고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지금 정권에 좋지 않은 이야기를 다른 신문은 안 해. 선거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치명적이니까 말이지. 오히려 교도가 올바른 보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한국에게 강하게 나가고 있어서 떨어진 지지율을 가까스로 끌어올리고 있었는데 이제 다시 바닥으로 떨어질 일만 남았구나.
한국에서의 여론조사를 보니까 국민의 60%가 문재인 대통령의 방일을 반대하고 일본도 한국과의 대화를 원하지 않는데 어째서 대화가 성사되려는 분위기가 된 거냐?
이거 한국에서 사주한 날조 기사잖아. 이런 기사가 나가면 정권의 지지율이 떨어지고 다음 선거에서는 정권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친한 정권이 들어설 가능성이 있지. 그렇게 되면 넷 우익들은 모두 추방당할걸. 제발 올림픽을 보이콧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과 엮이면 일본은 항상 좋지 않게 끝났어. 한국 선수단이 오지 않는다면 일본의 limit가 풀리고 홈 어드밴티지까지 작용해서 역대 최고의 올림픽 기록을 낼지도 몰라.
일본 정부의 호박씨에 넷 우익들이 특히 날뛰면서 분노를 표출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기사는 현 정권의 지지율을 떨어뜨려서 정권을 교체하려는 한국의 공작이라고 말하거나 스가의 외교력은 거의 바닥 수준이기 때문에 한국과 대화하면 일본이 불리하다는 반응들도 있었습니다. 아베가 있었다면 이렇게 불안하지 않았을 거라는 말이 눈에 띄는데 스가의 일본 내 이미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과연 일본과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대화가 나올지가 궁금하네요. 해외 시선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힘을 냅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